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어제는 10월 7일 푸틴의 73세 생일이었습니다. 러시아를 35년 정도 이끌고 있습니다. 독재자라는 말도 듣고 있고 장기 집권자라는 말도 듣고 있는데 과연 러시아에서는 이 푸틴을 어떻게 지금 보고 있는지 어제 저녁 방송입니다. 푸틴은 생일날도 평상시처럼 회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회의 장소가 상트페테르부르크에 있는 페트로파블로프스크 성당 안에서 하고 있습니다. 이 성당 안에서 국방부 수뇌들과 특수전 관련 작전 보고 회의를 하고 있습니다. 이 푸틴의 통치 철학은 제가 쭉 러시아에 살아서 보면 느끼는 게, 이건 저의 개인적인 느낌입니다. 러시아는 이 동방정교회를 상당히 지금 종교가 상당히 러시아는 부흥하고 있습니다. 푸틴도 착실한 신자인데 이 러시아는 지금 도시 곳곳에 성당, 소위 동방정교회 교회가 설립되고 있고 푸틴은 가는 곳마다 이 성당 관련해서 종교의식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종교와 이 특수전이 하나 뭉쳐서 성전처럼, 물론 러시아는 다르게 현재 특수전에서 질 수 없고 서방의 이러한 러시아 분쇄 작전에 지키기 위해서 한다 하더라도 현재 푸틴의 통치 이념은 러시아의 종교와 동방종교와 군사력이 하나 합친 성전의 의미를 띠고 있다. 이렇게 저는 평가하고 있습니다. 항상 그 전쟁터에도 군목이 나가 있고 또 이렇게 회의도 이렇게 상트페테르부르크에 있는 페트로파블로프스크 성당은 과거부터 해군청도 있고 그 근처에는 군사기지입니다. 있죠. 대단한 여기서 이 성당에서 또 작전 보고를 받고 있습니다. 푸틴은 이날 생일을 맞이해서 약 30여 개국 세계 정상들이 축전을 보내고 전화를 합니다. 이렇게 쭉 여러 나라에서 생일을 축하 전화를 받고 있고 바쁜 시간을 보내는 와중에도 인도 모디 수상은 또 장시간 통화를 했다고 합니다. 생일 축하 전화를 하면서 인도와의 당면 문제를 토의했다고 본인의 인터넷에 또 소개를 하기도 했고, 터키의 에르도안 수상도 전화를 했고, 또 중국과 북한의 시진핑과 김정은 위원장도 이렇게 푸틴과 전화로 생일을 축하했다는 방송을 지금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어쨌거나 푸틴은 이번 전쟁을, 특수전을, 그러니까 군대와 종교가 한대로 합쳐서 이 특수전을 수행하고 있는 게 현재 러시아의 특징이며, 이렇게 이러한 속에서 러시아의 그 강력한 그 힘이 나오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영상도 그렇습니다. 게라시모프 참모총장이 작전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 한 달에 한 번씩 하는 전황 보고 같은데, 지난달에는 게라시모프 보고에서 이 쿠판스크 전황을 좀 과대 보고했습니다. 그래서 이 과대로 전황 보고했다고 전황 분석가들이 여러 비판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번 달에 게라시모프 보고는 상당히 사실에 가깝게 보고를 했다. 이러한 평가를 하는 내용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요 영상은 체첸 공화국의 어제 푸틴 생일을 맞이해서 체첸 공화국의 수도인 그로즈노에 아주 대단히 주거시설을 개발을 했는데 이 완공식을 하는 장면입니다. 이 체첸은 정말 90년대에 러시아와 전쟁을 벌일 때 아주 가난한 나라, 척박한 땅이었는데 푸틴하고 화해를 이루고 현재 그 카디로프의 아버지죠. 화해를 이루고 현재 체첸 공화국은 번영일로에 있습니다. 러시아로부터의 재정 지원을 받아서 그런지 이 체첸 공화국의 수도 그로즈노는 상당히 발전을 해서 이런 것을 볼 때 결국 푸틴의 정치 철학은 체첸 공화국을 막론하고 모두 하나로 러시아라는 그 품 안으로 뭉쳐서 이렇게 하나로 만드는 러시아를, 이 체첸 공화국은 이 특수작전 초기에 상당히 엄청난 공훈을 세웠습니다. 특히 그 마리우폴 작전에서 체첸 공화국은 상당한 전과를 세웠고 지금까지도 체첸군이 특수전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만일 체첸이 러시아하고 불화가 있어서 계속 분란이 일어났다면 체첸은 지금까지 이러한 그 경제적 번영을 이루지는 못했을 것이며 푸틴도 이러한 체첸 공화국의 전사들을 이용해서 특수전을 승리로 이끌지 못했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결국 한 나라 정치 지도자의 지도가 이렇게 중요하게 지도자의 선택이 전체적인 국민의 생활과 이렇게 정세를 바꿀 수 있다는 것을 체첸 공화국을 보면서 느끼게 됩니다. 다음 이 장면은 아프가니스탄의 그 대표가 왔습니다. 모스크바에. 그래서 라브로프 외무장관이 회의를 하고 있는데 이 자리에는 중국, 인도, 이란, 파키스탄, 그다음 아랍에미리트 이런 회의 국가들이 모여서 같이 회의를 합니다. 안보회의 같은데 이 자리에서 라브로프는 그 아프가니스탄에는 제3국 군대가 주둔하면 안 된다 반대를 하고, 최근에 트럼프가 아프가니스탄에 그 자기네 미군의 그 공항을 돌려달라는 말에 대한 반대 같습니다. 그리고 현 아프가니스탄 정권은 테러 세력들을 척결을 잘하고 있다. 아프가니스탄의 주권을 지지하고 있다면서 이런 아프가니스탄 세력과 같이 회의를 하는 모습이 이렇게 방송에 보도되고 있습니다.
요 영상은 어제 상당한 시간을 할애해서 방송이 나왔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정부 데이터망 전산망이 화재가 나서 2주째 지금 복구가 잘 안 되고 있다. 이러면서 이 복구의 화재 난 내용, 또 이 화재로 말미암아 공무원이 사망한 내역, 아직까지 화재가 복구 안 된 내역, 그러면서 러시아에서는 어떻게 이렇게 화재가 날 경우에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 것이냐, 이런 문제에 대해서 상당히 시간을 할애하면서 쭉 한국의 이러한 대응부터 해서 자세하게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러시아 담당자들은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러시아에서는 이 데이터베이스라든가 전산망을 백업 시설과 아울러 화재라든가 이런 안전 시설을 철저히 하고 있다라는 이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대구의 지하철 참사 때에도 러시아에서는 대구 지하철 참사를 교훈 삼아 러시아에서는 과연 러시아 지하철들엔 어떠한 화재 사항에 문제가 없을까라고 방송을 한 적이 있습니다. 참고로 러시아는 100년 전에부터 지하철이 거의 100년 전부터 있었는데 그때부터도 화재 이 문제는 철저히 관리를 해서 그 당시도 지하철 내부는 내관은 엉망이었지만 화재 방화 시스템은 철저히 갖춘 것을 본인이 직접 본 적이 있습니다. 지금 모스크바의 지하철은 전 세계 가장 화려하면서도 다기능적인 지하철로 변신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모스크바에 오시면 반드시 지하철을 타시면 전 세계에서 가장 우수한 지하철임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서 요 방송은 현재 갑자기 요 지금 방송에 태극기 문양의 스포츠를 입은 사람이 잡혀갑니다. 그래서 이게 또 갑자기 한국 사람인가 하고 쭉 봤습니다. 이 사람은 우크라이나 정보부와 내통을 해서 러시아 모스크바를 폭파하는 작업을 추진했던 사람인데 이제 FSB에 잡혔습니다. 근데 태극기 문양을 입은 스포츠복으로 상당히 우리 대한민국 국기가 선명하게 나오면서 이렇게 방송에 나와서 큰 놀랐습니다. 그래서 본 내용은 그건 아니면 내용은 이제 우크라이나와 내통을 해서 잡혀가는 건데 이 사람은 이제 7년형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스파잉을 했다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자, 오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